예, 안녕하세요. 뭐 오랫동안 유튜브 하나 하다가 어제부터 또 열심히 좀 쉬고 유튜브 계속 올려야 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올릴 유튜브 주제는 요 며칠 전에 보니까 미국에서는 이 코로나로서 마스크 끼고 안 끼는 것을 이거 좌파 우파로 또 나누고 또 인권하고 또 자유에 대해서 결부시켜 말하더라고요. 그래서 듣고 좀 황당해요. <laughs> 이게 당신이 뭐 좋아서 안 끼고 뭐 걸리고 하는 건 아니라, 그러면 또 나만 자기 감염되고 이 공공의료에 또 공공의료에 또 부담도 가고 또 남한테 또 감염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말한 사람들이 사회적 책임감이 없다고 제가 생각해요. 또 이걸 또 황당하게 뭐 좌파 우파로 이념으로 또 분리되고 또 이것도 뭐 자유와 인권에 대해 엮어 말하는 거 정말 황당하다고 해요. 뭐 지금 또 미국에서 젊은이들이 지금 코로나 파티란 거 한다요. 그래서 그러니까 막 코로나 감염자 함께 파티하면서 어떻게 걸려가 두 개 빨리 낫게 하는가. 이건 어떻게 말해, 코로나 너 인식에서 약간 무식한 게 무섭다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 관념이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너무나 뒤떨어졌다 생각해요. 뭐. 그래서 이게 뭐 상식의 문제라고 생각해요. 이게 모든 것을 이게 이식형태나 이념으로 볼 것이 아니라 이걸 사람의 기본적 상식이 저건 안 됐다. 합리한 상식이 안 되고, 그리고 이식형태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뭐 우리가 말하는 그 자유, 민주, 인권 대해서는 당신의 자유가 남한테 해되지 않고 남한테 손해주지 않은 자유가 되지, 남을 해주고 손해된 자유는 자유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건 또 합리하지 못하고 모든 사람들이 용납할 수 없는 자유예요. 그래서 이걸 자꾸 이런 것도 자꾸 이념하고 이식형태 이렇게 엮어 말하는 게 정말 저는 이해되지 않고, 뭐가 뭐 어디 되는가 먼저 사람으로서 합리한 생각을 가져야 된다 이거예요. 그 이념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추구하는 뭐 삶은 다를 수 있지만 이것을 남한테 강요하거나 또 남한테 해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자꾸 이런 문제를 인간이 기본 해야 할 것, 그러니까 우리 삶에서 그러잖아요. 꼭 해야 할 건 몰라도 하지 말아야 할 건 꼭 알아야 된다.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할 것 이 사람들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저로서는 이해를 할 수 없고, 그리고 우리 말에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. 우리는 뭐 입은 삐뚤어도 말은 바르게 하고, 근데 입이 삐뚤지 않은데 말을 삐뚤게 하고 또 세상을 삐뚤게 보고 삐뚤게 생각하는 게 그게 문제 같아요. 좀 합리적 생각으로서 이걸 그러니까 첫째는 이런 거는 저절로 말하면 전문가에 맡겨야 되잖아요. 전문가의 조언 따라 전문가의 거기에 따라 해야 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뭐 정치적 이념으로 입금하는 것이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우리가 항상 흠모하고 바라는 동경하는 인권하고 민주라는 그 나라, 이 한국에서 미국에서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것은 정말 황당하잖아요. 그래서 미국 이 나라가 한국이나 모든 서방 나라에서 바라는 저 인권하고 자유하고 그런 등대 같은 나라인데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런 문제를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좀 합리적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이념이하고 이식 문제가 아니에요. 사람 기본, 인간의 기본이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서 좀 보다 좀 올바른 눈으로서 또 더 넓게서 좌우로 이렇게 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가 갈 길은 어디고 또 인간이 지켜야 할 것은 뭐이고 이런 것들을 좀 다시 상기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것을 코로나로서 마스크 끼고 안 끼는 것을 이념하고 저 자유하고 인권에 결합시키는 것은 황당한 생각이에요. 그리고 법이란 게 저는 생각해요. 법은 그걸 그러니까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필요된 거예요. 그래서 스페인 바르셀로나도 지금은 원하는 법적으로는 가게에 들어가거나 갇힌 공간 안에서 말하면 공공장소에 버스거나 지하철은 꼭 마스크 착용했는데 지금 모든 야외 집 밖을 나가도 강제적으로 지금 마스크 착용하게 했어요. 그리고 안 착용할 때는 100유로 벌금하게 이렇게 해서 그게 무엇인가 하면 지켜지지 않으니까 그런 강제성이 필요돼요. 법은 그 인간적인 도리를 지키지 않은 사람에 필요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 법을 많이 만들지만 또 법을 만드는 사람이 그 법을 이용해서 거기 미흡한 점을 이용해서 또 법을 더 지키지 않은 것 같아요. 그것이 더 무서워요. 그래서 이런 같이 우리가 모든 인식 형태를 좀 합리적 생각에서 인간 생각 좀 판단하고 봤으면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내일도 열심히 유튜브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예.